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즐겁냐고요? 내일 업데이트이기 때문이지. <laughs> 드디어 올타디 업데이트다. 그 전에 여러분들 일단 지난 업데이트 때 나락간 캐릭터 top5를 여러분들이 그토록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아이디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laughs> 너무 즐겁네요. 그럼 같이 보시죠. Let's get it. 자, 우선 top5는 쉴마입니다. 쉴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업데이트하면서 마다라가 나오면서 날아가버렸죠? 이제 실마가 데미지가 좋다고 0.5%인데 데미지까지 좋아, 심지어 거래도 돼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막 실제로 쓰려고 레벨업 했던 분들이 있는데요. 네, 흑우짓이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괜찮아요. 내일이 업데이트이기 때문이죠. top4는 데몬사이드입니다. 우와, 거래도 되고 공중 공격도 하고 공중딜도 세고 우와, 가격도 저렴하고 우와, 이거 최고 아니야? 하지만 여러분, 마다라가 나오면서 모든 게 쓰레기가 됐답니다. 데몬사이드 쓰는 사람 없어요. 자, top3는 캡틴 키드입니다. 캡틴 키드 데미지 존나 세, 존나 멋있어. 원피스 중 최강 아니냐? 이야, 개쩐다. 하지만 마다라가 나오면서 됐어요. top2는 나루토입니다. 하지만 마다라가 나오면서 개판됐어요. 네, top1은 사스케입니다. 네, 역시 마다라가 나오면서 거지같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업데이트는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은 오늘 영상 요약, 마다라가 최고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댓구 부탁드리면서 그럼 세이 케바.